예, 아반떼 엠디 십오 년식 지금 이십만 킬로 디젤. 아, 기아가 빡빡하게 안 들어가요. 봤더니 그 인히비터 스위치 안에 부식이 엄청 심하죠. 안 빠져가지고 이렇게 찝어가지고 이렇게 때려서 뺐습니다. 잠시만요. 요거는 일단 탈거를 했고, 이 미션 자체가 이렇게 뻑뻑하진 않아 보였거든요. 그 인히비터 스위치 자체가 좀 뻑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레바가 이렇게 막 빡빡하게 들어가죠. 아이고, 나와라. 네, 요렇게 나오죠. 인히비터 스위치 약간 이제 피알엔디 위치 잡아주는 거죠. 신호 레바의 위치랑 이게 안 좋으면 후방 카메라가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인식이 잘 안 되면은. 예, 요거 장착해 드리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 안에 부식이 되면서 아마 플라스틱이 그 빡빡해졌었나 봐요. 막 빨리 왔다 갔다 하면 조금씩 부드럽다가 또 시간 지나면 빡빡해지고 그런 증상이었습니다. 이거 한번 에어로 불고 인히비터 스위치 교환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